시험을 앞둔 아이, 그런데 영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거나 의욕을 잃은 듯한 모습에 고민이 많으시죠. 부모님께서는 아이가 성적을 올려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낄까 걱정하는데 정작 아이는 공부의 의미를 찾지 못해 방황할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공부 동기를 주고 싶으신가요? 공부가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 부모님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소용없습니다. 말이 아닌 인생으로 공부의 가치를 보여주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첫 번째 이야기. 마흔세 살에 한글을 떼고 칠 년 연속 수능 만점을 받은 노태권 아저씨. 노태권 아저씨는 선천성 난독증 환자로 중학교만 졸업한 채 건설 현장에서 일했습니다. 그는 서른다섯 살의 아내와 결혼을 했는데 그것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죠. 아내는 한글을 읽지 못하는 남편이 안쓰러워 한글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마흔세 살에 한글을 떼고 뒤늦게 초등학교 교과서를 보면서 공부하는 그를 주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제 와서 공부한다고 무엇이 달라질까 생각했던 거죠. 그런 시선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한날은 영어 단어장을 보면서 짜장면을 배달하다가 계단에서 구르는 사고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돈을 벌면서 공부도 계속한 지 칠 년째 어느덧 아저씨는 수능을 공부하게 되었어요. 수능 모의고사에서 일곱 번 연속 만점을 받아 티비 프로그램의 공부 달인으로 소개되고 두 아들을 직접 가르쳐 서울대에 보내서 또 다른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자녀교육의 달인으로 선정되었답니다. 노태권 아저씨는 배움에는 나이도 한계도 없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었어요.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삶을 새롭게 바꾸는 힘을 지니고 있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낮에는 군인으로 밤에는 학생으로 십칠 년간 공부해 인생을 바꾼 김정진 교수. 김정진 교수는 가난한 집안 사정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육군 부사관에 지원해 입대했습니다. 강원도 화천의 최전방으로 자대 배치를 받고 겨울 시즌에는 몇 개월 동안 매일 눈을 치우는 게 일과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휴가를 나와 대학생이 된 친구들을 본 그 순간 자신의 모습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죠. 늦었지만 다시 공부를 해야겠다고 말이에요. 그는 군복무 십칠 년 동안 낮에는 군인으로 임무를 수행하고 밤에는 학생으로 공부하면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중에는 석사와 박사 과정까지 마쳤습니다. 힘든 훈련과 야간 당직 근무 속에서도 공부할 내용을 출력해서 항상 군복에 넣어 다니며 수시로 꺼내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베스트셀러 도서를 쓰고 열 권이 넘는 책을 낸 교수님으로 왕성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김정진 교수는 말합니다.
저의 딸은 고등학생이고 아들은 중학생입니다. 저는 종종 사춘기 아이들에게 겁도 없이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공평한 것은 공부이다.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것도 공부이다. 제가 삶을 살아오면서 실제로 경험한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공부는 스스로 해야 하고 시험을 봐서 공정하게 평가를 받습니다. 책상에 앉아서 시간을 쏟고 스스로 노력해야 성적이 나옵니다. 누가 억지로 뇌 속에 지식을 심어줄 수는 없기 때문이죠. 가성비도 가장 좋습니다. 축구 등의 스포츠는 신체 조건이 따라줘야 합니다. 가수는 성량과 목소리를 타고나야 하죠. 그러나 공부는 다릅니다. 타고난 능력은 필요 없고 오로지 노력만으로 승부를 보는 게 공부입니다. 노태건 아저씨를 보면 잘 알 수 있죠. 제 삶의 기적 또한 끊임없는 공부에 있었습니다.
부모로서 아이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좋은 성적을 바라는 마음은 당연하지만 아마도 가장 바라는 것은 아이 스스로가 공부의 가치를 느끼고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힘을 길러주는 것이겠죠. 공부를 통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힘을 아이에게 가르쳐 주세요. 시험을 준비할 때 성적만큼 중요한 것은 아이의 마음가짐입니다. 아이가 공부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성적의 굴레에만 얽매이지 않도록 돕고 싶다면 잠시 짬을 내어 노태권 아저씨와 김정진 교수님 이야기를 들려주는 건 어떨까요? 시험을 앞두고 불안해하는 아이에게 공부는 꼭 해야 하는 것이라는 막연한 압박을 주기보다 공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해주세요. 김정진 교수의 책 십 대를 위한 논어 수업으로 아이의 공부에 날개를 달아주세요.